안녕하십니까? 피부생리학 이번 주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이제 5주차인데요. 결강으로 인해서 1교시, 2교시는 이제 4주차에 대한 내용을 갖다 이제 마저 했고요. 5주차 이번이 이제 세 번째 시간이긴 한데, 세 번째 시간이긴 하지만 우리 강의로는 5주차 이제 첫 번째 강의가 됩니다. 이번 5주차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게 될 내용은 각질층의 구조와 기능. 우리 이전에 이제 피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이렇게 이제 훑어봤는데, 이제 각 요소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질층, 뭐 앞에서도 우리 피부가 어떠한 그런 형태로 구조를 갖다가 갖추고 있는지, 그래서 분류를 했을 때 표피층, 진피층, 그리고 피하지방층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을 할 수 있다, 크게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 표피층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이 이제 각질층인 것이죠. 예, 그런 얘기를 갖다 이제 이번 시간에 같이 풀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피부는 뭐 앞에서도 그 이야기했었던 내용이긴 하지만 우리 신체 표면을 덮고 있는 하나의 조직으로서 여러 가지 그 외부 환경의 자극이라든가 이런 것들, 또 환경의 변화 이런 것들로부터 신체를 보호해주는 인체의 가장 큰 기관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다른 기관에 비해서 새로운 세포의 생성 그리고 소멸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일어나죠. 우리가 앞에서 잠깐 살펴봤었지만은 거의 어느 정도 기저층으로부터 생성된 이런 이제 세포들이 결국은 쭉 위쪽으로 밀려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각질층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탈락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생을 마감할 때까지 보통 한 4주 정도의 그런 정도의 이제 수명 주기를 갖는다, 그런 얘기를 우리가 이제 앞에서도 잠깐 살펴본 바 있죠. 그렇듯이 세포의 생성 그리고 소멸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이제 기관 중에 하나가 피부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앞에서 이제 우리 다뤄왔었던 거지만, 그래서 이제 피부의 구조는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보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저 위쪽에 있는 부분이 표피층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표피층은 각질층, 투명층, 그리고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 이렇게 이제 대략 5가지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
지금 네, 영상이 나오고 있죠. 예, 그리고 이 이제 표피층 밑에 이제 그 구성이 되고 있는 것이 이제 진피층. 진피층은 유두층 그리고 망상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 진피층 내에 이제 여러 가지 기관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뭐 모발이라든가 또는 거기 땀샘이라든가, 땀샘은 뭐 한선 이렇게 이제 한자로 표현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지선, 피지를 갖다가 이제 분비하는 이제 피지선, 이런 것들이 진피층 내에 기관으로 존재를 한다라고 이제 같이 앞에서 살펴본 바가 있고, 그리고 그 밑에가 이제 피하지방층, 그리고 진피층의 하부 이런 쪽에는 이제 혈관들, 모세혈관들 이런 것들이 이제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까지 우리가 같이 이제 쭉 살펴봤어요. 그래서 크게 바깥층으로부터 피부는 표피층, 진피층, 그리고 피하조직, 피하지방층 이렇게 세 개의 층으로 나누어지고, 그리고 요 이제 진피층을 위주로 해서 이제 피부에 다양한 부속기관들, 그쵸? 예, 땀샘이라고 얘기하는 한선, 그리고 피지샘이라고 얘기하는 피지선, 그리고 예, 이제 모발, 그쵸? 예, 모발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모세혈관 이런 것들이 기관으로 이렇게 이제 구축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측면을 앞에서 이제 잠깐 다뤘었었죠. 예. 그 부분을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의 형태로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예. 그리고 피부의 기능은 바로 이러한 이제 세 개의 층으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 있지만은, 이 피부가 가지는 기능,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대략 한 이제 8개 정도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보호하고, 그리고 외부로부터의 어떤 그 미생물의 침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 막는, 즉 장벽의 기능을 갖다가 이제 하고 있다. 그래서 이를테면 자외선 차단이라든가 미생물의 침입이라든가 증식을 억제하는 기능이라든가, 또 물리화학적 자극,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충격이라든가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 내부, 신체 내부로 그 충격이 전달되는 것들을 완화시키는 그러한 부분의 역할도 이제 하게 되는 거고, 그렇죠? 또 외부로부터의 열의 차단이라든가 또는 어떤 이제 차가운, 예, 굉장히 그 낮은 온도로부터 이제 피부 안쪽에 있는 기관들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도 이제 하는 거죠. 또 어떤 수분을 갖다 조절을 한다라든가, 그리고 우리 몸을 갖다 이제 지지하는 그런 이제 역할들도 일부 하게 되고 있는 것이 이제 보호 장벽의 기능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면역 반응이 이제 피부에서 이제 일으키는 그런 이제 기능이자 역할 중에 또 하나예요. 사이토카인을 갖다 분비를 한다라든가 염증 반응을 갖다가 억제하는 이제 그런 역할들도 우리 피부 내에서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특히 이제 랑게르한스 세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면역의 역할 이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가 이제 체온 조절. 땀샘으로부터 분비가 되는 땀을 갖다가 이제 통해서 체온을 갖다가 너무 높은 온도의 외부 환경에 노출이 되어 있을 때는 땀을 갖다 분비함으로써 체온을 갖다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역할도 있고, 네 번째는 이제 다양한 자극을 갖다가 이제 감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감각 기능인 것이죠. 그래서 뭐 통각, 아프다라든가, 또는 뭐 온각, 따뜻하라든가, 또는 냉각, 차갑다라든가, 이러한 외부로부터의 어떤 이제 변화들, 환경의 변화 이런 것들을 감지할 수 있고, 촉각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이제 압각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리고 있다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담당하는 것이 이제 감각 기능이고요. 그리고 분비와 배설을 갖다 이제 마찬가지 이 피부에서 이제 수행을 하고 있죠. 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노폐물들, 우리 세포들이 피부 내에 존재하는 세포들이 이제 그 활발하게 활동을 하면서 대사산물로 만들어냈었던 찌꺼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로 이제 땀을 통해서 배설을 하기도 하고, 또 일부는 우리가 이제 그 피지, 지질이라고도 표현하죠. 피지를 통해서 이제 배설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 이제 대사 작용을 하게 되는데, 대사는 뭐 비타민 D를 갖다 이제 합성한다라든가 영양소를 저장하거나 또는 어떤 이제 그 신진 기능을 갖다가 이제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역할들을 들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일곱 번째가 이제 흡수 기능이에요. 그래서 경피를 통해서 우리 즉 피부를 통해 가지고 외부로부터의 어떤 그 영양분이라든가 또는 어떤 이제 호흡도 나름대로 또 이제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과정에서의 이제 흡수 작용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덟 번째 기타 작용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피부를 통한 호흡 작용도 실질적으로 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피부의 기능인 것이죠. 이런 기능들을 갖다 이제 같이 한번 또 서베이하는 측면에서 살펴봤고요. 그리고 요 표피들 이제 표피층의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피부의 가장 외부에 위치하고 있고 살아있는 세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유핵층, 무핵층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요 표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각질 형성 세포가 대다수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기저층에서 만들어진 멜라닌 세포라든가 melanocyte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랑게르한스 세포나 머켈 세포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하면서 면역 기능을 갖다가 이제 한다라든가 또 어떤 감각을 담당한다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이제 표피층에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표피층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겉 표면을 갖다 이루고 있는 것이 이제 각질층인 거죠. 예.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이제 투명층인데, 투명층은 주로 손바닥이나 혹은 발바닥에 이제 많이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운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립층, 유극층, 그리고 이제 기저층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이제 표피를 갖다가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조금 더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자세하게 그림으로 이제 나타낸 거고요. 그래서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 이렇게 되어 있고, 그 기저층 밑에가 이제 진피로 이어지는 그런 형태인 것이죠. 그래서 각질세포는 주로 이제 각질층 바로 밑에서부터 밀려 올라오면서 이제 이것이 이제 각질로 형성이 되는데, 이 각질세포들은 주로 이제 유극층 이런 쪽에 이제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이제 케라틴을 만드는, 케라틴질을 갖다 만드는 이제 그런 것들이라든가, 유극층 내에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랑게르한스 세포들이 이제 분포가 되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유극층과 기저층의 이런 이제 부분에 이제 뭐 머켈 또는 메르켈이라고도 이제 표현하죠. 머켈 세포. 그리고 기저층에 존재하는 이제 멜라닌 생성 세포, 그렇죠? melanocyte라고 얘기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 그리고 기저층과 이 진피층 가까운 부분에 존재를 하게 되는 이제 촉각세포들, 감각신경세포들. 앞에서 우리가 이제 신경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잠깐 언급을 했지만, 그러한 이제 감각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표피층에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제 그 표피층 중에서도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제 다루게 될 것들은 이제 각질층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이제 다루게 될 텐데요. 각질층, 이렇게 표피층의 가장 바깥쪽, 즉 공기와 접촉하는 부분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그런 우리 신체 조직이고요. 자, 보통 이제 각질층은 15개에서 20개 정도의 층으로 납작하게 이제는 거의 뭐 퇴화가 되어 있는 그런 이제 각질 세포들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핵이 거의 이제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무핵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결국은 얇은 비늘 형태로 이제 각질들이 이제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런데 요 각질이 사실 하는 역할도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각질은 이제 표피 수분의 이제 한 30% 정도, 표피층의 수분의 한 30% 정도가 요 각질층에서 이제 가지고 있고, 또 뭐 이제 외부로부터 어떤 이제 뭐랄까 수분에 의한 침투를 갖다 지속적으로 받게 되고 그러면 요 각질이 팽창을 하는 그런 특성을 갖다 이제 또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각질층에는 요 이제 세포간 지질 성분인 세라마이드 이런 것들이 각질 세포들, 그렇죠? 이제 핵이 거의 떨어져 나가 있는 형태의 각질 세포들 그 틈을 갖다가 이제 메우고 있죠. 그래서 바로 이 세포간 지질 성분의 이제 주성분들은 이제 세라마이드 형태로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요. 이러한 이제 각질 세포들을 갖다 조금 더 촘촘하게 이제 붙여준다고 그럴까? 연결을 해주는 그런 이제 결합 역할을 갖다 이제 해주는 것이 바로 이제 요 세라마이드가 될 테고요. 그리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이제 피부를 보호하고 또 세균이라든가 이런 침투를 갖다 막는 역할이 이런 이제 각질층에서 이제 주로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각질층은 구성 성분으로 보면 케라틴질이 한 58%, 그 다음에 이제 피지선으로부터 분비가 되어 있는 피지, 즉 지질들을 포함하고 또 거기에다가 이제 조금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세포간 지질 이런 것들이 이제 대략 한 11%, 그리고 천연 보습인자 NMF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것이 한 31%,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질층에. 그러다 보니까 천연 보습인자들이 있으니까는 수분이 빠져나가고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작용을 갖다 하게 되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각질층은 이제 수분의 평균 이제 함량이 10%에서 20% 정도의 범주를 갖다 이루고 있고요. 이 천연 보습인자라고 하는 NMF는 피부의 보습 작용을 갖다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각질층의 수분량이 뚝 떨어져 10% 내로 이제 들어오게 된다. 예. 그렇게 되면은 각질량은 이제 두텁고, 그렇죠? 수분이 적은 형태를 갖다 유지를 하면서 피부결이 거칠어지고 그리고 건조한 특성을 갖다 나타내는 그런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러한 이제 각질층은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가 이제 확대를 해보면 요 각질 세포들 사이에 저렇게 아까 우리가 이제 살펴본 것처럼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이제 채워져 있어요. 요쪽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 각질 세포들이 위아래로 이렇게 있다면 그 중간을 채우고 있는 것이 저 세포간 지질이고, 예, 여기서 이제 그림에서는 초록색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요 세포간 지질의 경우에는 여기에는 이제 천연 보습인자인 NMF 그리고 수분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여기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각질층은 각질 세포와 그리고 지질으로, 여기서 이제 지질이라고 얘기하는 세포간 지질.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각질 세포 사이에 있는 지질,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뭐 그냥 쉽게 표현한다면 각질 세포와 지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바로 이런 것들이 피부의 장벽 역할을 하는 그런 이제 핵심이다. 그리고 이러한 이제 각질 세포의 경우에는 케라틴이 한 80에서 90%를 갖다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각질 세포막과 교차로, 각질 세포막과 이제 이렇게 교차로 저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마치 지금 쌓아놓은 것이 뭐 같아요? 여러분들이 우리 이제 많이 보고 있는 것처럼 담장을 쌓아놓은 그런 형태잖아요. 그렇죠? 담장을 쌓아놓은 형태에서 그래서 벽돌, 그리고 그 벽돌을 갖다가 이어주고 구성을 하고 있는 것이 이제 모르타르라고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벽돌과 뭐 몰타르, 시멘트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각질층을. 그래서 바로 요 이제 조금 전에 벽돌과 모르타르 형태로 이제 표현을 했었는데, 바로 벽돌이 뭐냐면 각질 세포가 되는 거고, 몰타르가 세포간 지질인 것이죠. 그래서 각질 층에 이제 존재하는 세포간 지질, 요 세포간 지질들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어떠한 역할들을 갖다 이제 여기서 이제 하게 되냐면은 바로 세라마이드, 그리고 그 세라마이드 중간중간에 채워져 있는 또 수분, 이런 것들이 마치 이제 세라마이드는 우리 이제 천연 계면 활성제와 같은 이제 그런 그 천연 계면활성제가 수상과 유상으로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는, 그래서 마치 이제 라멜라 구조를 갖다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요 세포간 지질을 갖다가 이제 구성하는 그런 구성 성분들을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살펴본다면은 세라마이드라고 하는 것이 한 50%, 그 다음에 지방산이 30%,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15% 정도. 그리고 그 이외에 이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콜레스테롤 에스터 계통들이 대략 한 5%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것이 단일 성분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성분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압축해서 표현을 한다면은 말씀드렸던 제일 많은 세라마이드, 그 다음에 저 콜레스테롤과 콜레스테롤 에스터를 포함하는 녀석인 이제 콜레스테롤, 그리고 지방산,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형태로 우리가 이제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이제 각질층의 경우에는 각질세포, 그 다음에 걔네들을 갖다 이어주는 지질을 갖다가 이제 포함하는 세포간 지질, 또 피지 지질, 천연 보습인자, 또 교소체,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각질층이 굉장히 단순해 보이기는 하더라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벽돌과 모르타르 형태의 구조는 가지고 있지만, 벽돌을 이루고 있는 각질세포, 또 이제 모르타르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 세포간 지질, 이런 것들이 또 세포간 지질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라마이드라든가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자유지방산이라든가 이런 형태의 다양한 것들을 갖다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세포간 지질 내에는 또 NMF라고 하는 그런 이제 천연 보습인자 이런 것들도 이제 포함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굉장히 단순해 보이면서도 그 기능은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성분들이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바로 그러한 측면에서 각질 세포는 또 피부와 연관된 림프 조직에 존재하는 세포라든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이제 사이토카인, 이런 것들이 각질 세포. 물론 각질에 존재하는, 각질층에 존재하는 이 경우에는 이제 핵이 다 빠져나가가지고 핵이 없는 상태로 이제 존재를 하긴 하지만, 이 각질 세포들은 그 중간을 갖다 채우고 있는 이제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녀석들로 이렇게 층층이 이제 쌓여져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림프 조직에 존재하는 세포라든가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 이런 것들을 각질층에서는 사실 이제 기능이 거의 이제 떨어지긴 했지만은 각질층과 투명, 그 다음에 유극층 이런 부분들을 갖다 부분 쪽에 이제 존재하는 각질세포인 것이죠. 각질세포 자체로 봤을 때는 바로 이렇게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을 분비하기도 하고 또 피부와 연관된 이제 림프 조직으로 어떤 세포의 어떤 생성물질이라 그럴까? 대사물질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분비를 하는 그런 역할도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각질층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브릭이 뭐예요? 벽돌, 그리고 몰타르, 벽돌과 모르타르 그런 형태로 이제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각질층에서는 각질 단백 외막 이런 쪽의 경우에는 세포막의 안쪽에 이제 존재를 하고요. 다양한 단백질과 이제 교차 결합을 하고 있죠. 이 바로 이제 단백질의 변형 형태가 뭐예요? 케라틴질이죠. 예, 이제 그러한 얘기를 갖다 이제 하고 있고요. 층판소체에서 분비된 지질들 이런 것들은 각질 단백 외막, 케라틴질 이런 것들하고 이제 공유 결합을 하고 있고, 외측의 각질 지질 외막 이런 것들을 형성하기도 하고, 세포 지질층 이제 배열 이런 것들에도 이제 관여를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각질 단백 외막, 그 다음에 각질의 지질 외막 이런 것들은 각질의 경계를 갖다가 이제 만드는, 여기 보시면은 뭐라 그럴까, 마치 계면활성 작용을 하는 이제 그런 형태의 것들을 갖다 이제 만들게 되는 것들이고요. 예, 이러한 이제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요 위쪽에 있는 것이 이제 외막, 그렇죠? 각질 단백의 외막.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쪽에 있는 것이 이제 각질 세포의 거의 마지막 부분. 예, 그래서 이제 떨어져 나가기 전 요 위에 것들이 이제 떨어져 나가기 바로 직전의 그런 상태이고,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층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세포간 지질들은 이제 저렇게 각질층들이 라멜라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역할들을 갖다 이제 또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결국은 이제 각질층 내에서 이제 교소체를 갖다 이제 이루게 되고요. 바로 요 교소체들은 이제 표피의 이제 세포들, 각질 세포들을 갖다 연결시켜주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쭉쭉 뭐라 그럴까, 그물처럼 돼가지고 이제 연결하고 있는 그런 것들 이제 교소예요. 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서로 연결을 한다, 그런 의미를 갖다 이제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피부는 기저층의 줄기세포가 분열하면서 이제 새로운 각질세포를 갖다가 이렇게 형성을 해가지고 걔네들을 갖다가 밀어 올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각질층까지 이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층부로 계속 올라가면서 이제 분화를 갖다가 지속하게 되고요. 각질층에서 핵이 없는 각질세포, 예, 각질세포가 되면은 맨 우리 피부의 바깥층에 이제 각질을 갖다 이제 이루게 되는 것이죠. 요렇게 되면서 이제 대략 한 28일 동안에 그런 어떤 세포로서의 수명을 갖다 이제 마치고 각질이 돼서 이제 떨어져 나오는 그런 형태를 갖다 이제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각질 교소체 분해는 각질 세포의 탈락. 저런 각질 교소체라고 얘기하는 각질들을 서로 이어주고 있는 그 중간에는 또 뭐가 채워져 있다고요? 세포간 지질들이 채워져 있고, 저러한 이제 각질들을 서로 이어줘 주고 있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그런 것들이 각질 교소체인데, 이 교소체가 이제 맨 이제 피부 겉면으로 이제 올라오고 그랬을 때는 그 기능을 갖다가 이제 거의 이제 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각질 교소체의 기능을 거의 하지 못하는 이제 분해 과정을 갖다 이제 겪게 되면 각질 세포들이 이제 떨어져 나오는 그러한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각질 교소체라는 것이 각질들을 이렇게 붙여놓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이제 접착 기능이 이제 거의 이제 다 되게 되면, 생명을 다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떨어져 나오는, 그래서 각질이 분리가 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대략 각질에 대한 이야기를 사실 이번 주에 이제 각질에 대한 이야기를, 각질의 이제 구조와 기능을 갖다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우선 오늘은 특히 이제 각질층 맨 그 외측에 존재하는 각질층은 각질 세포하고 그리고 그 세포들 사이를 갖다 채우고 있는 세포간 지질, 이런 것들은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각질 세포들을 갖다 이어주고 있는 그 사이에 채워져 있는 거는 세포간 지질이지만 그 이어져 있는 것은 어떤 네트워크 형태로 이어주고 있는 것은 각질 교소체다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말씀을 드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이제 경과가 돼서 이걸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1교시 5강 1교시 예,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